충주, 괴산, 문경을 한 번에 판교에서 문경까지 구십 분 만에 갈 수 있는 중부내륙선이 개통됩니다. 내륙지역 발전의 전환점이 될 중부내륙선이 십일월 이십칠일 개통, 십일월 삼십일 첫 운행을 시작합니다. 이번에 개통되는 중부내륙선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일 단계 노선인 이천 충주 구간 이후 이 단계 노선인 충북 충주와 경북 문경을 잇는 노선인데요. KTX 이음이 중부내륙선을 비롯 경강선 전철 철로를 연계해 경기도 판교까지 운행, 경기도 판교에서 경북 문경까지 약 구십 분 소요로 승용차 대비 적게는 삼십 분에서 한 시간가량 단축됩니다. 이번에 개통된 이 단계 중부내륙선은 충주 살미역, 충주 수안보역, 괴산 연풍역, 경북 문경역으로 하루 왕복 팔 회 운행할 예정입니다. 중부내륙 지역 성장을 위한 견인차 역할을 할 중부내륙선은 편리한 접근성으로 지역 관광산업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일으킬 것으로 기대하고 있는데요. 문경새재, 수안보 온천, 조령산 휴양림 등 지역을 대표하는 관광지에 더 많은 관광객이 방문할 것으로 전망. 해당 관광지를 연결하는 시내버스 노선과 운행 시각도 조정해 운행하고 지역 주민들 역시 철도 이용에 불편함이 없도록 운행 시각에 맞춘 시내버스 노선도 개편해 운영할 계획입니다. 대한민국 철도 교통의 중심지로 도약할 중부내륙선. 이천삼십 년경에는 수서 광주 노선, 문경 김천 노선, 남부내륙철도인 김천거제 노선까지 완공할 예정인데요. 수서에서 거제까지 국토 중심을 관통하는 새로운 간선철도망으로 중부내륙 지역의 무한한 성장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충북 경북과 수도권 간 구십 분대의 생활권이 구축되고 우수한 관광자원을 활용한 관광산업 활성화를 촉진할 중부내륙선. 앞으로 국민들의 많은 이용을 부탁드립니다.